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오늘 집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왜 자꾸 들어가려고 그래요? 저 이미 양말 다 젖었어요.
<laughs> 제발요.
여기도 편세권이라 볼 수 있죠?
편세권.
네.
그럼 지금 바로 가보겠습니다.
<laughs> 가보시죠.
이렇게 비가 오면은 좀 기대가 됩니다.
충격적이게 오늘 분명히 평일인데 방이 계약이 돼버렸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때 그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구디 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정말 오랜만인데?
그렇죠, 그렇죠. 금액 같은 경우는 우리 준호가 엄청 <laughs> 애매하게 찾았더라고요. 보증금은 1,000만 원인데 월세가 완전 중구난방입니다. 40, 50, 60 이렇게 찾아놨더라고요. 근데 오히려 또 다른 분들한테 40만 원 찾으신 분들, 50만 원 찾으신 분들, 60만 원 찾으신 분들도 계실 거기 때문에 한편으로 좋을 수는 있는데, 시세 파악은 두 개 정도는 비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그래도 집은 좋으면 되는 거니까 첫 집부터 가서.
잠시만요, 잠시만요. 애초에 그런 의도를 가지고 금액대를 뽑은 거예요.
아, 그래요?
40, 50, 60을 비교해달라고.
댓글에 그렇게 써있다고요?
아니요, 제가 이제 그렇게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아, 이제
중구난방으로 <laughs> 이 사람이 진짜 말을 함부로 하시네. 어쨌든 이렇게 금액대를 뽑으면은 평균이 어떤지 딱 파악하기 도움이 될 거예요. 금액대별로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럼 반응이 좋으면 다음에 한번 더 그렇게 해보시죠.
반응이 안 좋으면은 나한테 욕을 하겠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이제 다음 영상에서 당신은 이제 큰일 나는 겁니다. 우리 그럼 첫 집부터 가서 보겠습니다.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일단 구디역까지는 도보로 11분 정도 걸리고 금액 같은 경우는 보증금 1000에 월세 관리비에서 40입니다.
11분이면 역세권이라고 그러긴 좀 애매모호한데?
당신이 찾았잖아요.
애매하다 이거죠. 근데 대신 여기서 좀 멀어지면은 집이 좋아지니까 되게.
근데 금액이 40이라 가지고 지상층을 기대하기 힘든데 지상층이더라고요.
저희는 반지하는 안 되기 때문에 어찌됐건 길고 짧은 거는 대봐야 한다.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집에 까봐야 알죠.
그렇죠.
안 좋으면은 제가 달게 욕 먹겠습니다.
<laughs> 그럼 한번 대보러 가보시죠. <laughs> 너가 무덤 판 거야.
이렇게 하고 넘어가면 안 되는데.
<laughs> 자, 이걸로 준호 회초리 만들어가지고 <laughs> 가겠습니다.
제가 매를 중학생 때도 안 맞았었는데, 중학생 때 맞았죠.
저희가 또 체벌 세대잖아요. 보면은 짐이 이렇게 있는데 이전 세입자가 쓰고 있었던 건지 창고로 그냥 쓰고 계셨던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짐을 빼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근데 1000에 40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
반지하도 아니고 개인 짐들이 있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더 커 보인다?
준호가 말한 것처럼 소파가 이렇게 누워있잖아. 침대 사이즈라고 봤을 때 침대를 놓고 나서더라도 아닌 것 같아. 옷장이 없네. 저기 지금 행거가 있네. 잘못 말씀드렸습니다. 금액 말고 방 크기만 봤을 때는 막 엄청 큰 건 아니지만 금액을 이제 넣고 본다. 1000에 40이다. 그럼 여기 월세로만 따졌을 때는 30만 원대라는 거. 30만 원 초반대.
그렇죠, 관리비 포함이니까. 심지어 가스도 포함이야.
진짜요?
가스가 포함이라는 거는 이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데 중앙난방이라는 얘기입니다.
예, 제가 지금 그걸 찾고 있어요. 온도 조절기가 어디 있는지.
어디서 찾으시는 거예요 지금?
벽을 다 보는 거죠. 따로 설치되어 있는 거 없는 거 보니까 조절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잘하면은 시간제로 넣어주는 경우가 있거든. 근데 온수는 잘 알 겁니다. 언제든지.
그렇게 해가지고 가스비도 아끼고 정말 가성비 있게 살 수 있는 집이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차라리 겨울에 와보는 게 좋아.
따뜻한가?
그치. 온도 조절기가 있으면은 줄이고 높이고 할 수 있는데 없다? 걱정이 이제 되는 거지.
맞아, 중앙난방 집 들어가시는 분들 대부분 그런 것 때문에 걱정 많이 해.
그치, 그치.
너무 춥진 않을까?
그치.
한번 집 설명해 주세요.
네, 이렇게 냉장고가 있는데 색깔 조금 많이 노랬어요. 조금 찝찝할 수 있으니까 임대분께 교체가 되는지 한번 여쭤보시는데 거의 안 해주실 겁니다.
네, 되게 안 해주십니다.
네, 싱크대 같은 경우는 그래도 공간이 꽤 잘 나옵니다.
일반적인 크기인데 1000에 50만 원대랑 크게 차이가 없어.
2호선을 가든 7호선을 가든, 물론 구디도 2호선이지만 서울대 신림, 장승배기 상도 뭐 이런 데 가면은 이거보다 훨씬 안 좋아요.
심지어 50, 60만 원대도 안 좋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는 반지하, 무조건 반지하 가야 됩니다.
아, 거기는 계단 안 내려갈래 안 내려갈 수가 없다.
그치. 근데 이제 화장실 보니까 화장실 엄청 크네. 아, 절 따라오셔야죠. 지금 어디를.
창문 안 보이셔. 그 보니까 비가 와요, 사장님.
원래 비 오는 날 이사하면은 일이 잘 풀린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 집이 좋으니까 다음 집들도 기대를 해봐도 되는 거 아닌가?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제 성에 안 차요.
아, 이 집이?
그쵸. 지인이 온다 그러면은 40만 원 물론 엄청 싸긴 하지만 돈 더 써라.
아,
이런 데 살면 후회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편이죠.
사실 40만 원도 금액으로만 따지면은 절대 싼 금액이 아닌데.
그쵸, 그쵸. 저는 이제 중개를 할 때 지인 구해주는 느낌을 하기 때문에 뭐 아닌 거는 확실하게 아니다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게 그런 집이다. 물론 금액을 정말 쓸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이런 집을 하셔야 될 수 있지만 조금 더 쓸 수 있다라고 하면은 차라리 이거보다 조금 더 좋은 집을 가보는 게 어떨까. 화장실은 크기는 큰데 이렇게 연식들이 이렇게 다 떨어졌잖아요.
이런 것들은 그래도 보수를 해주실 것 같은데?
안 해주죠. 그러니까 40만 원 받는 거죠.
아,
보수해주면은 싹 다 보수하고 50만 원 바로 넘어가죠. 그래도 이렇게 지금은 환기창도 다 되어 있고 화장실은 다른 원룸들보다는 크기가 조금 나와.
좀 이렇게 언뜻 봐도 널찍해. 그리고 우리 병철이가 좋아하는 밑둥이 없는 세면대.
그쵸, 그쵸. 이런 거 이제 청소도 잘 할 수 있고요. 또 이렇게 이런 공간이 있으면은 제가 뭐라 했죠? 샴푸, 린스, 면도 용품 이런 거 올려놓기 딱 좋다.
활용성이 좋다.
그쵸, 엄청 좋죠.
난 근데 보면 볼수록 괜찮은데?
괜찮은데 내가 계속 말하잖아.
성에 안 찬다.
그쵸, 괜찮지. 40만 원 엄청 싸잖아, 요즘 시세 대비해서. 괜찮긴 한데 만약에 준아 너 여자친구가 있어.
안 돼.
그래, 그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절대 안 되지.
딱 그겁니다.
절대 안 되지.
근데 내가 살아.
너? 너 바로 반지하 보내지.
그렇지. 아, 반지하야? <laughs> 반지하? 그래. 자, 그러면은 <laughs> 자, 가. 이 집은 여기까지 보고 전체적으로 집 한번 보면서 다음 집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가보시죠. 가보시죠.
가보시죠! 다음 집은 어떤가요?
네. 다음 집은 이제 1052만 원입니다.
아까 1000에 40은 너무 싼 거고,
시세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하긴 거의 50 후반 뭐 60 정도는 줘야 요즘 평균이니까
그치, 그치. 그리고 구디가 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여기 회사 엄청 많거든요.
이쪽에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구하러 오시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오피스텔도 많고 그래서 시세가 같이 덩달아 올라갔다.
싼 곳이 없습니다.
싸게 가려면 저희처럼 경기도로 가야죠. 그리고 강북까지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무조건 강북으로 가십시오. 절대로 이쪽으로 오시면 안 됩니다. 그럼 우리 1052만 원짜리는 어떨지 가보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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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오늘 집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여기 비 오는데 한가운데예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이제 금액은 1052만 원이고 구디역까지는 도보로 10분 정도 걸립니다.
10분?
네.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니 그리고 왜 자꾸 들어가려고 그래요? 저 이미 양말 다 젖었어요.
아, 제발요.
저희 이렇게 뒤쪽으로 보면은 이제 편의점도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편의점권을 볼 수 있죠?
펜세권.
네.
그럼 지금 바로 가보겠습니다.
<laughs> 가보시죠.
이렇게 비가 오면은 좀 기대가 됩니다.
충격적이게 오늘 분명히 평일인데 방이 계약이 돼버렸다고 합니다.
아까까지 남아있는 걸 확인하고 간 건데 그 사이에 지금 계약이 된 거잖아.
그니까요. 이렇게 계약이 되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우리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조금이라도 좋다면은 빨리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집을 가볼 건데 금액 같은 경우는 보증금 1000에 월세 관리비 해서 63만원.
이제는 딱 금액대가 평균까지 올라왔네.
그쵸 그쵸.
50만원대를 못 보여드린 게 좀 아깝긴 한데 일단은 60만원대니까 좋지 않을까?
근데 이제 구디역까지 도보로 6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또 거리가 가까워진 만큼 집이 안 좋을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밑밥 깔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집은 좋을지 안 좋을지 직접 눈으로 가서 확인해 보시죠. 아쉽게 두 번째 집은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전부 다 편세권입니다.
<laughs> 폐쇄권.
아주 편의점이 종류별로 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지막 집 같은 경우는 여기 길 건너면 바로 깔깔거리거든요.
뭐 먹으러 가기 좋겠네. 그러면은
여기는 회사가 많잖아. 회식도 다 저기서 한다.
단점 아니야? 괜히 집에 있다가 불려나올 수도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직장에서 30분 거리를 가장 선호한다고 하잖아.
<laughs> 아니면은 가까운 데 살고 말을 안 한다거나.
<laughs> 그치. 불려나가는 것도 문제인데 이제 약은 독박입니다. 이제 사회초년생분들 이러고 꿀팁이 될 수 있거든. 사회생활 꿀팁. 직장과의 거리는 한 30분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 야근 피할 수 있고 뭐 회식할 때도 막차 찬스 쓰면 되잖아요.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우리 세 번째 집은 어떨지 들어가 보시죠.
그 금액이 얼마라고 했지?
1000에 63.
1000에 63, 구디 7분.
그치. 아주 좋아. 방 크기만. 내가 좀 무서운데 조금 더 숙이면은 반대편 건물에 팔이 닿을 것 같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금액이 63만 원까지 떨어지는 거야. 뻥 뚫려 있는 데는 금액이 못해도 5만 원 올라가겠지.
5만원 뭐야? 10만원 올릴걸?
그건 너무 세다고 할 것 같아서.
그러니까 최대한 받으려고 하니까. 원래 각자 자기 이익을 챙기는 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 그렇긴 한데,
그쵸, 그쵸. 근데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채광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살 바에는 차라리 10만 원이라도 더 줄 것 같은데,
이건 나도 마찬가지야. 오랜만에 우리 의견이 많은데 이 정도로 꽉 막혀 있을 거면은 나도 이건 아니라고 봐.
근데 이제 방 크기가 엄청 크잖아. 지금 말이 다 울리잖아, 지금. 방 크기를 가지고 오고 금액적으로도 나는 막 70, 80 쓰기 싫다라고 하시면 이런 집을 선택하는 게 가장 좋지.
크기가 크니까 뭐 다른 가구도 넣을 수 있고, 지금 보면은 장이랑 책상이 들어가 있는데 불구하고 공간이 많이 남아.
그치, 그치. 그리고 이게 지금 책상 길이 엄청 길어요.
그러네. 거의 병철이 키만 하네.
4개 준비하면 너의 관이 딱 될 것 같아. 안성맞춤. <laughs> 맞춤 정장 있잖아. 너 맞춤 관으로 내가 짜줄게, 이렇게.
아니, 나 대체 평소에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이게 막힌 게 아쉬운 거지. 진짜 너무 좋다니까? 방 크기는.
오, 장도 크네.
그쵸. 장도 큰데 이제 두 칸 나눠진 장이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왜냐면은 옷을 걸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
아, 대신 밑에 서랍장이 있으니까.
그래도 모든 옷을 다 접어놓기는 좀 힘들다. 그리고 접어놓으면은 막 뒤적거려야 되잖아.
아, 우리 병철이 좋은 집에 살고 있어서 그래.
참고로 저희 집에는 바퀴벌레, 귀뚜라미, 생쥐 다 나옵니다. 네, 동물원을 열어도 될 정도예요.
아, 저는 뭐 참새인가요? 비둘기인가 들어왔다고.
아빠 찍찍 찍찍.
자연과 함께하는 집에 살고 있습니다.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냉장고는 보통의 냉장고 딱 들어가 있고, 보통 있잖아요.
보통의 냉장고 맞아? 아, 저 라임을 맞추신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전자레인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나이가 좀 다 들어 보이네.
그러니까 63만 원이죠.
아, 하긴 몰딩이 지금 구옥의 상징이야 사실.
그쵸. 여기서 조금 더 넘어간다? 그럼 바로 체리색 넘어가죠.
다 후퇴하면은.
그렇죠, 그렇죠.
그지, 그지.
근데 이제 중문 사이즈만 봐봐. 이게 집이 크다는 걸 증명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봤을 때 굉장히 큰 사이즈인데 분명히 준호가 여기서 찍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뭐 내 말 들려라는 헛소리를 했겠지만 저는 노잼 같은 드립은 치지 않겠습니다.
너 입에서 내 이름이 안 나오면 뭐 멘트 칠 게 없지 이제.
<laughs> 이게 또 친구끼리 일하는 맛이 있기도 하죠.
아, 좋습니다. 저는 사실.
너무 좋죠. 그 다음에 이어서 보면은 상고장 빌트인이 깨끗한 걸로 돼 있어요. 이게 절로 가서 옷장 빌트인까지 만들어줬다면 더 완벽한 집이었을 거야. 저런 장롱보다 이런 빌트인이 있으면은 집 자체의 퀄리티가 훨씬 많이 올라가는 거지.
그치, 확 바뀌어 보이지.
그렇지. 완전 바뀌어 보이지.
동시에 생각해보니까 공간이 많네.
그쵸. 여기 지금 봐봐. 바로 할 수 있어. 얼마나 편하냐. 그냥 여기서 놓고 여기서 놓고 막 이렇게 놓고 위에서 놓고 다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빼고.
아니, 빨래를 얼마나 넣으시는 거예요?
전 4인 가족이지 않습니까? <laughs> 빨래양이 엄청 많아요. 저희 와이프가 고생이란 고생 엄청 하고 있는데 사랑합니다. <laughs> 네.
<laughs> 사랑합니다.
네. 신발장 이렇게 되게 크게 되어 있어요.
아니, 너무 크게 돼 있는데?
누가 들어올지 모르니까. 예비군 가시는 분도 군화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밖에 못 넣어. 신발을.
너 근데 신발장 없이 살래? 그러면?
아, 또 왜 그렇게 또 극으로 가는 거예요.
여긴 있잖아요. 아니면 여기 천장에 달아줄까 내가? 그런 거 아니고 이런 게 깔끔하게 되어 있잖아요. 얼마나 좋습니까? 이어서 화장실 볼게요. 화장실 보게 되면은 이 플라스틱 장이 연식을 증명하지.
정말 아쉽게도 또 저희의 환기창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 그럼요. 이런 건물에서는 환기창을 보기 쉽지 않아요.
아니, 진짜 화장실 환기창 없잖아. 보자마자 답답해.
그리고 저기 지금 꽉 막혔잖아요. 건물 사이가 넓으면은 바람이 통할 수가 있어. 근데 건물 사이가 너무 좁다?
그렇지.
그럼 바람도 안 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참고하셔야 돼요. 그러면 환기도 안 될 거고, 여기 이제 수도꼭지가 또 달려 있습니다.
예? 이건 뭐죠?
옛날에는 여기다 세탁기를 설치해 놓지 않았을까?
여기다 세탁기를.
그렇죠, 그렇죠.
오,
아닌 것 같기도 해요. 그건 정말
정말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 청소할 때 쓰라고?
모르겠습니다.
뭔가 이유가 있을 겁니다.
넘어가시죠. 네, 이유가 없이 설치되는 건 없으니까. 자, 오늘 이렇게 집을 다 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디역은 싸다라고 잘못 전해진 경우가 많아서 잘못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 회사도 많고 놀거리도 많고 인프라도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꼭 싸지만은 않은 동네다 라고 참고하셔가지고 집을 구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두 번째 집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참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그게 또 지금 현재 상황을 잘 보여주는, 그러니까 계약이 잘 되는 상황을, 그런 상황도 참고하셔가지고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모두 좋은 집을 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